필립스 신형 작업등 샀습니다. 싸구려 사니까 안되겠어요. 그래서 이번에 좋은 거 질렀습니다. 이거는 슬림, 얇은 곳, 좁은 곳 쓸 때가 좋은 것 같아요. 집중형, 이렇게 좁은데, 이렇게 좁은데 쓸 때 좋은 거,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지금 이게 부스터 모드, 조금 흐린 모드, 가격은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이렇게 돌아가요. 돌아가서 자석으로 붙여놓고 이렇게 돌리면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각도 조절되고 밝죠? 이거는 한번 누르면은 그 집중 조명이고요. 또 한번 누르면은 넓게 부스터 모드, 또 한번 누르면 평균, 표준 모드, 그리고 이거를 삼 초간 꽉 누르면 유브이, 에어컨 형광물질 넣고 새는 곳 있을 때 이렇게 차, 차, 찾는 거죠. 원래는 이, 이거 썼었는데 얘는 좀 너무 약했죠? 약해가지고 넓게 찾기는 힘들, 힘들어서 힘들었었어요. 그래서 이걸 하나 질렀습니다. 이런 식으로 넓게, 범위가 넓어서 좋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얘도 형광물질이 묻어있네요. 에어컨 작업하다가 튄 것 같아요. 아, 이건 아니구나. 유브이 집중 조명 부스터 일반 꺼짐. 자석도 세요. 각도 조절 되고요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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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포켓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자석은 여기 달려있고 이렇게 붙이고 집중 조명을 이렇게 꺾어, 꺾어가면서 쓰기 좋더라고요. 집중해서 볼, 볼 때 한 번 누르면 부스터 모드, 또 한 번 누르면 일반, 또 한 번 누르면 꺼지고요. 이게 자석이에요. 자석이 이거는 작아서 그런가 자석까지 작네요. 얘는 자석도 커서요. 자석 자력이 빵빵해요. 이건 얘는 조금 조금 작고, 착 이렇게 넣어서 쏙 들어가요. 이렇게 딱 붙여놓고 이렇게 조절해가면서 쓰기 좋더라고요. 여기 비추려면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. 짠. 필립스. 가격은 얘도 오만 구천 원. 이거는 십, 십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가격은 좀 나가지만 내구성은 좋으려나 모르겠네요.